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도 산행 중인데 어, 오늘 또 두릅 좀 보러 왔습니다. 한 여기는 지금 이 지역에 삼백오십 정도 되는 고도인데 조금 높은 곳에서 어, 낮은 곳은 두릅이 안 나왔고 높은 자리에 두릅 모습입니다. 자, 저기는 지금 큰 나무인데 이제 움이 트고 있습니다. 제가 한 이틀 정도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지만 이제는 어느 곳이건 두릅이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상태가 아주 좋은 두릅들인데, 자, 이렇게 또 두릅도 보고 여러 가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 멋진 두릅들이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어, 이 산을 지금 옮겨 가지고 어, 조금 일찍 나온 자리를 보고 있는데 아주 이쁘게 지금 여기서 하나 모셨습니다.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또 덤불이 많기 때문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아, 이쁩니다. 자, 이런 것이죠. 어, 제가 지금 보고 싶어 하는 두릅의 모습입니다. 자, 이게 이 두릅은 맨손으로 할 때는 잘해야 됩니다. 어, 자, 아, 이쁜 두릅입니다. 어, 파스텔 색조. 어, 아직은 녹색이 어, 초봄이라 어, 진녹이 아니고 연녹입니다. 자, 아주 이쁜, 아주 부드럽고 가시도 하나 없는 그런 두릅의 모습입니다. 어, 또 이렇게 어, 두릅이 일찍 나온 자리는 지금 시작을 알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어, 조금 컸지만 어, 아주 부드러운 두릅입니다. 자, 여기는 어, 타이밍이 맞는 두릅이고 지금 저 안에도 많습니다. 자, 한번 음, 모셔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아, 이걸 지금 한 손으로 하기 때문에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달의 선도 이렇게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이 자리는 좀 높은 자리, 한 이 산이 한 사백오 도 정도에서 삼백오십 정도의 지금 모습인데, 자, 두릅이 이렇게 지금 이 지역에서 어, 이 자리가 좀 빨리 나온 자리입니다. 자, 아, 이쁩니다. 자, 이렇게 어느덧 두릅이 이 지역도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두릅이 나와야 어, 여기에 그 두릅이 시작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어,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자리지만 어, 지금 여기를 한번 상황을 보기 위해서 왔는데, 어, 타이밍이 또 좀 맞습니다. 자, 이렇게 어, 지금 두릅은 이렇게 좀 높은 자리에서 먼저 시작되는 겁니다. 낮은 자리에는 온도가 차갑기 때문에, 특히 지금은 또 갑자기 한 이틀 동안 온도가 차갑습니다. 어, 그래서 두릅이 성장을 좀 멈추고 있는데 또 이제 오늘 날씨가 풀리면은 금방금방 움직일 겁니다. 자, 여기에 이 산이 조금 건조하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지금 이 두릅이 작년보다는 크기가 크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두릅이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아주 이쁜 두릅들이 자, 이렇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행복합니다. 어, 오늘 또 여기를 봐야 또 다른 곳이 두릅이 움직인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와서 보니까, 자, 올해 봄에 가뭄이 좀 심했기 때문에 조금 작년에 비해서는 조금 어, 두께가 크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렇게 어, 묵은 그 깔테잎 같이 보이는 것이 있죠. 자, 이것은 참고비입니다. 어, 참고비가 어, 이렇게 어, 참고비는 참고로 이렇게 수분이 좀 많은 자리, 그러면서 씨알, 어, 또 토심이 깊은데 어, 이런 자리가 이렇게 군락을 이룹니다. 어, 고비하고 고사리구는 정반대의 식물입니다. 어, 이 고비는 약간 북쪽, 그 다음에 수분이 많이 모아지는 자리를 좋아하고, 고사리는 남향, 뭐 동남 이런 자리를 좋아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 고사리와 함께 어, 대표적인 그런 나물입니다. 자, 이렇게 어, 참고비 밭에서 어, 벌써 이렇게 땅을 뚫고 지금 우물 뚫고 이렇게 지금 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소고기하고도 안 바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주 맛있는 그런 참고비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땅을 헤쳐 보면은 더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지요. 자, 아직은 조금 작아 가지고 어, 이것은 영상만 담겠습니다. 자, 참고비 이렇게 대군락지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어, 솜털을 쓰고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모습인데 어, 올해는 동시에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이 자리는 어, 조금 높은 자리는 두릅이 나왔고 어, 한 삼백 고지는 아직 안 나왔고 그렇습니다. 증폭이 그 지역별로 증폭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그 주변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칡넝쿨에 뭔가 넝쿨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얗게 보이시죠? 자, 이게 지금 백수오입니다. 바위 위에 이렇게, 아, 이거 보세요. <laughs> 자, 아, 이쁩니다. 자, 이렇게 어, 바위 위에 또 이렇게 더덕인가 싶어서 봤는데 어, 넝쿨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자, 자, 어, 백수오 싹대입니다. 어, 여기는 더덕도 좀 대물 더덕이 나오는 자리인데 더덕은 좀 작은 것은 좀 있는데 어, 큰 것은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백수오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쁩니다. 자, 그렇죠. 자, 글쎄 이게 얼마나 클까요? 어, 크면 모시고 아니면은 또 나중에. 어우, 큽니다. <laughs> 엄청 큽니다. 자, <laughs> 그렇죠. 바위 위에 이렇게 떠 있어 가지고 어, 상당히 좀 크게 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게 좀 그 두릅을 지금 어, 모시러 왔는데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는 자리 위에 또 이 바위 밑에 여기에 백수오가 아, 제법 큽니다. 지금 여 위에도 지금 크게 보입니다. 어, 자, 아주 멋진 백수오 모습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 이게 지금 칡이 아니고 백수오 재작년 묵은 때입니다. 하얗게 보인 것은 작년 묵은 때고 어, 까맣게 보이는 것은 재작년 묵은 때인데, 자, 이렇게 보시니까 자, 이런 모습인데, 야, 이쁩니다. 자, 아, 이쁘네요. 어, 세월의 흔적을 많이 보이는 백수오 모습입니다. 어, 여기도 지금 높은 자리입니다. 높은 자리에 두릅이 여기는 조금 일릅니다. 어, 하지만 또 어딘가에는 또 일찍 나온 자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아, 멋진 백수오 모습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참나무, 큰 나무가 거의 죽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느타리 버섯이 잔뜩 붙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봄에 어, 또 느타리를 지금 보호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좋아하는 느타리 버섯인데 어, 상태가 좋습니다. 비를 맞아 가지고 자, 이런 모습인데, 자, 저 위에도 있고요. 또 이렇게 이동 중에 보니까 어, 느타리가 이렇게 어, 가을에 나와 가지고 모진 겨울을 버티고 어, 지금까지 음, 이렇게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참나무 큰 나무에 여기는 역시 바람이 치고 올라옵니다. 어, 그러다가 보니까 이렇게 느타리가 나와 가지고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주 이쁜 느타리 버섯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제 그 산행 마치고 하산 중인데 오늘은 새로운 곳에서 두릅 상황을 봤습니다. 자, 여기는 음, 같은 고도이지만 조금 더 늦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다른 곳에 정찰 산행을 해야 또 다음 주에 피크를 맞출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오늘 제가 새로운 곳에서 산행을 했는데 어, 예년에 비해서 조금 더 며칠 더 늦습니다. 그 말씀을 드리면서 어, 오늘은 그 백수 한 뿌리로 만족을 한 산행기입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